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여리고성을 무너뜨렸지만 아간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귀한 물건들을 도둑질하였어요.
휴, 여기다 숨겨놓으면 아무도 모르겠지. 여리고 성엔 귀한 보물들이 많은데, 아니 여호수아는 왜 하나도 못 가져가게 하는 거야? 그래도 이렇게 몰래 숨겨왔으니 다행이다.
Yo, baby! Yo, hey bro! 이번 전투도 손쉽게 승리할 것 같구만.
그러게 말이야. 아이성은 작은 성이니 우리가 다 갈 필요도 없어.
어이구 깜짝이야! 자네들 이렇게 갑자기 나타나면 어떡하나?
아니, 왜 이렇게 깜짝 놀라지? 이 뭔가 숨기는 게 있는 것 같은데.
아, 숨기다니! 내가 뭘? 참, 자네들 아이성으로 정탐을 가지 않았어? 벌써 돌아왔단 말인가?
아이성은 작은 성이고 병사들도 적어. 우리가 다 올라갈 필요도 없어. 한 2, 3천 명만 올라가도 충분히 이길 수 있어.
오, 정말이야. 그거 참 다행이군. 정말 잘 됐어.
우린 이 기쁜 소식을 여호수아 선생님께 전하러 가겠네. 그럼 이만.
그래, 그래. 어서 가서 이 소식 전해주게. 휴, 큰일 날 뻔했네. 하마터면 들킬 뻔했어, 들킬 뻔했어. 잘 숨겨두었으니 아무도 모를 거야. 하하하. 그나저나 이번 전쟁도 쉽게 이기겠군. 하하하하하.
하지만 이스라엘은 아이성을 정복하지 못하고 전쟁에서 지고 쫓겨서 돌아오게 되었어요.
주 여호와여, 너무나 슬픕니다. 왜 우리를 지금까지 잘 인도하여 요단강에서 건너게 하시곤 이제 와서 이들과의 전쟁에서 지게 하셨습니까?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이 이 소식을 듣고 우리를 공격한다면 주님의 크신 이름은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?
이스라엘 백성 중 내가 지키라고 한 명령을 지키지 않고 자기를 위하여 나의 물건을 가져다 숨긴 자가 있다. 너는 일어나 내 앞에서 백성들을 거룩하게 하고 그 물건을 버리거라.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결코 적과 싸워서 이길 수 없을 것이다.
이 중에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몰래 물건을 숨긴 자가 있다. 그 자를 찾아내고 그 자가 숨긴 물건을 불태우지 않으면 우리는 전쟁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. 지금부터 여호와께서 범인을 잡아낼 것이다. 여호와 앞으로 가까이 나오거라.
하나님께서는 물건을 훔친 지파로 먼저 유다 지파를 뽑으셨고 유다 족속 중 세라 족속을 뽑으셨고 세라 족속 남자 중 삽디가 뽑혔고 삽디의 가족 중에는 아간이 뽑혔어요. 아간은 벌을 받아 돌에 맞아 죽게 되었고 아간이 훔친 물건도 다 불에 태워 버렸어요.